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안녕.
11부터 20까지 숫자를 한번 세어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1부터 20까지 숫자를 한번 세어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1부터 20까지 숫자를 한번 세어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1부터 20까지 숫자를 한번 세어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넌 몇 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니?
15개 가지고 있어. 왜? 너도 몇 개 줄까?
넌 몇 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니?
15개 가지고 있어. 왜? 너도 몇 개 줄까?
넌 몇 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니?
15개 가지고 있어. 왜? 너도 몇 개 줄까?
넌 몇 개의 사과를 가지고 있니?
15개 가지고 있어. 왜? 너도 몇 개 줄까?
저기 있는 오렌지들을 한번 세어볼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가 있네.
저기 있는 오렌지들을 한번 세어볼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가 있네.
저기 있는 오렌지들을 한번 세어볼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가 있네.
저기 있는 오렌지들을 한번 세어볼래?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19개가 있네.
저 상자 안에 바나나가 몇 개 있어?
응, 11개 있어. 그 중에 너는 몇 개를 원하는데?
저 상자 안에 바나나가 몇 개 있어?
응, 11개 있어. 그 중에 너는 몇 개를 원하는데?
저 상자 안에 바나나가 몇 개 있어?
응, 11개 있어. 그 중에 너는 몇 개를 원하는데?
저 상자 안에 바나나가 몇 개 있어?
응, 11개 있어. 그 중에 너는 몇 개를 원하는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 안녕.